피셨습니까?
특전사?
특전사?
머리가 핸섬해. 어려지, 어려지셨는데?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가 있어.
뭡니까?
되게 진짜 무거운 얘기인데 어, 무겁지 않게 했으면 좋겠어.
어? 어 설마. 뭐야?
나는 이제 더 함께하지 못할 것 같아.
어? 왜?
촬영 들어오기 오 일 전에 오른쪽 발목을 접질러서 또 부상을 당했고 이번에 왼쪽 발목 인대가 파열되어 그래서 하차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참고 한 거야?
어...
팀장으로도 너무 잘해줬는데?
그 참고 하신 거예요.
저는 다친지도 몰랐습니다. 그 다친 발로 끝까지 다 하니까.
너희들이라면 분명히 나를 업고서라도 미션을 하겠다라고 하겠지. 근데 그런 전력을 우리가 미션에 더 집중한다면 난 특전사가 무조건 우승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야.
우리 오더 누가 합니까 그러면은?
아, 맞나? 안 믿기지 왜 이렇게?
아, 저희 팀장님 가시기 전에 저희 팀원들 전체 경례 한번 드리고 싶어가지고.
영광이지.
네.
아, 이게 웬일이에요.
저는 차렷! 팀장님께 경례! 단결!
단결!
바로!
고맙다. 믿을게. 다치지 말고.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앞으로 저희 특전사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전사 예비역 중위 김황중이었습니다. 단결!
아, 참.
아이고. 자, 아.
들어옵니다. 어, 특전사, 어, 잠깐만.
어, 어? 팀장님이.
어, 왜 거구가. <laughs> 거구가.
뭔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저기, 저기, 뒤, 뒤에, 뒤에.
뭐야?
저 등 보이는 사람.
아, 팀장님 빠지셨구나.
오. 와.
단결! 특전사 예비역 중사 성태현입니다.
아.
오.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야, 몸 봐, 몸. 취미가 왜
취미가 왜 줄택이라고?
아, 몸이.
어. 뭐야? 뭐야?
와, 오, 다리 안 쓰고 올라가. 다리 안 쓰고 올라가.
오. 오.
야, 등 근육이 어떻게 저렇게 되냐? 야.
오. 오.
뭐 다리 뭐 묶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네.
이게 팔 힘으로 올라가는 거죠, 지금?
네, 완전 팔로만.
이상 없다, 이상 없다. 아, 멋있다. 와. 이상
증명하셨습니다.
몸부터 그냥 얼굴부터 그냥
엄청 강력해 보이던데요?
아, 새로 오신 분은 키도 크고 덩치도 좋고 진짜 현역 특전사 데려온 거 아닌가. 아, 특전사 이제 더 세졌구나. 안 그래도 센 부대였는데.
궁금하다. 저 사람의 실력이 좀 어느 정도일까?
야, 지금 뭐 특전사가 한 몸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인상들이 너무 강해 보여가지고 하루 빨리 붙어보고 싶다.
와. 저 정보사는 이번까지도 베네핏이에요?
에이치오디는 또 없네.
일 등 팀인가? 저 미션?
H 힘들 마지막에 오네.
어, H.
어, 야, 이거 특별히 뭐 대우해 줍니다. 네.
오! 체력 최강이죠, 지금. 안 써서.
어, 일단 뭐 분위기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어요, 정보사가.
어색하네.
정보사만 오면 공기가 달라지는 거야.
어.
특전사 한 명 바뀌었습니다. 상, 상영 위에 있는.
전체적인 이제 피지컬이 좋으셔가지고 아, 전투력이 그래도 전체적으로 올라가긴 하겠구나.
또 괴물을 한번 데려오셨구나. 되게 큰 전력 보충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전사한테.